돌기실로 코 성형을 할 경우에 무슨 코, 무슨 코, 무슨 코 이렇게 막 명칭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? 저는 좀 그런 명칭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많은데요. 일단 그런 돌기실에 의해서 코를 시술 받은 다음에 코 재수술을 할 경우에는요, 제가 경험해 보니까 코끝이 너무 단단해져 있습니다. 그 실에 의한 조직의 좀 강한 그런 유착과 같은 그런 조직의 단단함, 경화가 좀 되어 있는 것을 많이 발견합니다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직접 진단받으시고 코의 부드러움과 재수술 가능 여부를 확인하시고 그렇게 해서 신중하게 수술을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